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여기는 부산 범어사입니다. 선찰대 본산 금정총림 범어사입니다. 어, 오늘 산행은요, 범어사에서 출발해서 그 계명암, 계명봉, 사배고개로 해서 갑오봉, 장군봉까지 갔다가 다시 어, 사배고개로 해서 현위치로 어, 원점 하도록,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거리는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보고요. 시간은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여기가 청련암, 계명암, 내원암 갈라지는 지점이거든요. 삼거리인데 보시면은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청련암, 지장도량 청련암, 그리고 오른쪽 계단, 돌 계단이죠. 오른쪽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계명암 관음도량입니다. 어, 계명암으로 해서 계명봉 갈 건데 여기서 계명봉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네요. 계명암은 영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계명암 들어가는 입구에 큰 돌이 좌우측으로 있고요. 여기 나무 지팡이들이, 지팡이가 아니고 나무 스틱, 스틱이 많이 있네요. 이거 스틱이 없을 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한 열 개 정도 어, 나무 스틱을 장만해 주셨네요. 어느 분인지 감사합니다. 청련암, 계명암 갈라지는 삼거리에서 계명암 쪽으로는 계속 이 콘크리트 계단이 있죠. 이 계단이 계속 이어집니다. 양쪽으로 나무도 많이 있어서 시원하긴 한데 아침부터 땀납니다. 일곱 시 사십사 분입니다. 드디어 계명암에 왔습니다. 닭개자 울명자네요. 계명암 입구에 장독대가 있고요. 아, 저 오른쪽으로 의상봉, 원효봉이 잘 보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바위 군들은 저게 아마 원효 석대 같습니다. 어, 여기가 어, 보, 보덕굴인가요? 맞네요. 보덕굴입니다. 자, 여기서는 오늘 꼭 봐야 될 게 하나 있거든요. 오늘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어, 자웅석계, 자웅석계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웅석계 쪽으로 갑니다. 보덕굴에서 오른쪽으로 돌 계단을 따라서 한 사십 미터 정도만 올라오면은요, 자, 여기에 자웅석계가 있습니다.
범어 삼 기 중에 하나인 자웅석계. 여기서 계명봉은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에 저 산불 감시초소 있죠. 어, 저쪽으로 계명봉이고, 직진하면 경동아파트고요. 고당봉은 사 점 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정면에 보이는 요 바위 있죠. 요게 자웅석계 중에 수컷입니다. 수컷이고, 지금 현재 요, 요 자리, 요 자리가 암컷 자리인데 지금 바위가 돌이 날아가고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요거는 자웅석계라 부르는데 뭐냐, 무슨 뜻이냐면은 그 자는 그 암컷 자자거든요. 그리고 웅은 수컷 웅 이래가지고 두 마리의 암탉 수탉이 이렇게 돌로 변해 가지고 이렇게 양쪽에 있었던 그, 그 자리거든요. 지금은 어, 암컷은 없지만은, 그래서 하나만 남아 있는 요 바위가 어, 수컷 자웅석계입니다. 닭처럼 보이나요? 자, 이거는 왜 이렇게 이름 지어졌냐면은 이 계명암은 의상대사가 금정산에 어, 절을 지으려고 절터를 찾고 있는데 어, 한밤중에 닭울음 소리가 들려가지고, 그래서 닭울음 소리가 들리는 자리에다가 암자를 절을, 절을 지었거든요. 그 절이 이게 계명암입니다. 그래서 어, 닭개자 울명자 해서 닭개자 울명자 계명암이고, 그래서 절을 짓고 보니까 그 뒤에 음, 요렇게 수탉 암탉 모양의 바위가 있었습니다. 일설에 의하면은 뭐 닭이 바위로 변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래서 요 지금 현재 보시는 요 바위가 요 바위가 자웅석계라 부릅니다. 요 안내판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요. 요거는 그 범어 삼 기 중에 하나거든요. 범어 삼 기란 것은 세 개인데, 현재 보시고 계시는 자웅석계하고 금샘을 암상금정이라 그럽니다. 암상금정. 어, 그건 오늘 뭐 안 가고 다음에 한번 가볼 텐데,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저 정면에 보이는 저기가 이제 원효 석대입니다. 원효암 뒤쪽에 있는 바위군인데요. 원효 대사께서 좌선을 한 바위다 이래가지고 원효 석대. 그리고 세 개가 금정산에 있는 기이한 신기한 자연현상이다 해서 어, 금정이 아니라 그 범어, 범어사 인근에 있는 어, 신, 신비로운 자연현상이다 해서 범어 삼기라 부릅니다. 그 중에 하나 자웅 석계입니다. 일설에 의하면은 지금 요 왼쪽에 있는 게 그 숫닭이거든요. 수컷이고, 오른쪽에 요 자리가 이제 암컷 자리인데, 이게 왜 부서졌냐 이러면은 이 그 계명봉 있죠. 계명봉. 계명봉은 일본에서 이 계명봉을 보면은 투구처럼 보인다 그럽니다. 그래서 상당히 위협, 위압적이죠. 그리고 대마도에서 보면은 이 계명봉이 닭처럼, 닭벼슬처럼 보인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일본 사람들이 이 와서 너무 위압적이다 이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계명봉에서 보면은 또 대마도는 지네처럼 보인다 하거든요. 어, 그래서 지네는 닭이 또 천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어, 암컷, 암컷 바위를 없애버렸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합니다. 여덟 시 십사 분입니다.
야, 여기 전망 좋습니다. 여기가 금정산 계명봉 중봉입니다. 오백오십이 미터 지점이고요. 여기 보시면 부경, 불경 트레일런에서 이렇게 표시를 잘 해 놓으셨네요. 감사하게도. 여기서 또 왼쪽으로 보면은 올라가는 방향으로 왼쪽으로 보면은 고당봉입니다. 팔백일 미터죠. 금정산의 주봉. 저 고당봉이 쌩쌩하게 너무나 잘 보이고요. 그 밑으로 범어사, 그 다음에 북문. 아, 전망 좋습니다. 계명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정상석은 없네요. 정상석은 없고요. 계명봉이다 이렇게 해서 표시판이 있고, 어, 그 옆에 돌무더기가 좀 있는 여기가 금정산 계명봉입니다. 닭개자 울명자입니다. 어, 육백일 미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범어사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 경동 아파트에서는 일 점 칠 킬로미터 온 지점, 그리고 고당봉까지는 여기서 왼쪽으로 사 킬로미터입니다. 자, 오늘 고당봉 쪽으로 하산, 하산이 아니죠. 고당봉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면 사배고개가 나올 거고요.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사배고개 지나서 저 정면에 어, 갑오봉, 장군봉이 있거든요. 장군봉까지 갔다가 다시 사배고개로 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명봉인데 아까 제가 계명암에서 어, 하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계명암에 어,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계명암에서 어, 보는 가을 달, 달이 금정 팔경에 들어갑니다. 금정 팔경 중에 제일 경이 어산 노송이거든요. 어산교 주변에 있는 그 소나무들이 그 금정 팔경 중에 제일 경이고, 그 다음에 제이 경이 계명추월입니다. 계명봉에서 보는 가을 달, 그리고 나머지 그 나머지도 암자에서 보는 좋은 경치들을 주로 말하고요. 자, 여기서 음, 계명은 무슨 뜻이냐면 불교에서 어, 계명이란 것은 그 깨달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닭개자, 울명자, 깨달음이죠. 그래서 어, 어두면 어둠은 무명이요, 깨달음은 광명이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 밝은 세계, 진리를 찾아가는 그런 어, 새벽 소리가 계명입니다. 금정산 계명봉 찍고 사배고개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명봉에서 사배고개로 내려가는 길은 조금 경사가 약간 급하네요. 한 칠십 도 정도 되나요? 그러나 뭐 길은 잘 나 있어서 내려가는 데는 무리가 없고, 양쪽에서 나무들이 햇빛을 가려줘서 그늘이고요. 조망은 별로 없는 사배고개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사배고개인데 사밭재라 하기도 하고요. 어, 부산에서 양산 또는 양산에서 부산으로 오고 가는 그런 그 고개입니다. 부산 사람들이 옛날에는 그 한양으로 과거 보러 갈 때, 한양천리 갈 때 이 고개를 넘어서 양산으로 해서 한 달 정도 걸려 가지고 서울까지 가서 과거 시험을 보러 왔고요. 또는 어, 양산에서 또 어, 뭐 물건 팔러 넘어오는 그런 한 많은 사연 많은 사밭고개입니다. 소설가 천구백팔 년생 김정환 선생님이 소설 사밭재 또 여기를 배경으로 했다 그러고요. 자, 소설가 김정환 선생님과 사연이 있는 사밭재 정자가, 예쁜 정자가 하나 있네요. 여기서 직진해서 갑오봉 장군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범어사고요. 장군봉은 직진입니다. 소설가 김정환 선생님은 음, 천구백삼십육 년에 조선일보 신춘문예에 사하촌이란 소설로 소설가 데뷔를 했고요. 천구백팔 년생이고 어, 부산 문단의 원로죠. 향파 이주홍 선생님과 더불어 어, 부산의 원로 문인이죠. 향파 이주홍 선생님은 천구백육 년생이니까요. 이 년 선배죠. 바람재라고, 여기를 또 바람재라고도 하나요? 박삼도 바람재라는 시가 있네요. 장군봉서 계명산 사이길 여기인데, 어, 여기를 또 바람재라고도 하는 모양이네요. 저는 몰랐네요. 여기에 이정표 한번 보고 갑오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현위치 여기가 바람재 또는 사배고개 사밭재거든요. 여기서 계명봉 갔다가 이리 왔고요. 그러니까 범어사에서 계명봉 갔다가 어, 여기로 내려왔고, 여기서 쭉 갑오봉까지 일 점 일 점 삼 킬로미터인가요? 갑오봉 여기 있고, 여기가 장군봉인데 왜 지워버렸지? 여기 장군봉이거든요. 근데 왜 지웠네요? 갑오봉 장군봉까지만 갔다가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오는 것은 아니고, 여기서 갑오봉 쪽에서 요 밑으로 해서 여기 가면 장군샘이라고 있거든요. 지도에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렇게 약간 돌아서 어, 이렇게 사배고개로 올 거고요. 어, 여기서 갑오봉 장군봉에서 계속 직진해 가면은 양산 시내고, 거기서 은동굴 금륜사 이렇게 나오고, 어, 여기가 사배고개입니다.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 사배고개에서 갑오봉 장군봉 가고 있습니다. 길은 뭐, 어, 경사 한 삼십 정도의 시움, 시움 등산 길이고요. 여기에 그 장군봉 일 점 사 킬로미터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저 봉이 장군봉인데요. 장군봉까지는, 음, 장군 평전이라 그래가지고, 어, 가을 되면 억새가 볼만하거든요. 물론 뭐, 어, 천왕산, 재약산 쪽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금정산에서는 최고의 억새를 볼 수 있는 장군 평전입니다. 갑오봉 정상석입니다. 장군 평전이라 되어 있네요. 칠백이십 미터 갑오봉 장군 평전이라고 써놨습니다.
갑오봉에서 장군봉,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장군봉입니다. 장군봉 가는 길 억새 평전입니다. 아우, 시원합니다. 바람이 진짜 시원하네요. 가을은 아니지만은 곧 가을이 되면 억새가 바람에 휘날리는 억새 소리가 곧 들릴 것 같은, 의악새 소리가 들릴 것 같은 그런 어, 장군 평전입니다. 열 시 오 분입니다. 일곱 시 삼십 분경에 범어사 출발해서 계명암, 계명봉, 사배고개, 갑오봉 해서 장군봉까지 왔습니다. 칠백삼십사 점 오 미터 시원하고 아주 좋습니다. 장군봉 한 이 년 만에 와봤는데요. 장군봉에서 주위 풍경, 풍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장군봉에서 저 밑으로는 양산시 물금, 물금읍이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아까 갑오봉에서도 봤지만은 저 밑에, 저 옆에가 금정산입니다. 미세먼지가 계속 그 많이 많아서 멀리까지는 선명하게 안 보이네요. 낙동강도 잘 보이고 이러는데 장군봉 정상에서 양산 쪽으로 한번 볼까요? 양산 쪽으로도 아이고 먼지 때문에, 미세먼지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장군봉에서 백 미터만 내려오면은 여기 지금 금정산 가는 갈림길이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금정산 이 점 팔 킬로미터 이정표가 있는데요. 정면으로 보이는 평원이 장군 평원이고요. 갑오봉이 보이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금, 장군샘이 나옵니다. 장군샘을 갔다가, 그러니까 금정산 쪽으로 조금만 가다 보면은 장군샘이 나오거든요. 장군샘을 갔다가 좌회전해서 범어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군봉 찍고 고당봉 쪽으로 조금만 약간 내리막입니다. 내리막길로 해서, 어, 오다 보면은 여기 장군샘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해발 육백십오 미터. 아, 터가 넓습니다. 여기가 장군샘인데요. 금정산은 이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야, 바가지가 하나 있습니다. 장군샘 물맛이 좋을 것 같은데요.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장군샘. 어, 물이 많이 나오는데. 어, 옹달샘 약수터에서 목을 축이는 길손이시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장군샘 물 한잔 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하다. 아다, 진짜 시원합니다. 금정산 장군샘 너무 시원하네요. 사랑 하나 풀어던진 약수터에는 바람으로 일렁이는 그대의 넋두리가 한가닥 그리움으로 솟아나고, 장군샘에서 사배고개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 임도 삼거리가 나왔는데, 어, 여기에서 범어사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고당봉은 일 점 구 킬로미터. 계속 직진해서 범어사 경내로 갈 수도 있고 사배고개 쪽이 나올 수도 있는데 한번 가봐야 알 것 같네요. 그거는요. 그러니까 범어사 고당봉 딱 사이쯤 되는데 길은 뭐 완전 큰 차도 다닐 수 있는 그런 임도길이고요. 범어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사 분입니다. 요 앞에 고개가, 어, 사배고개입니다. 사배고개, 앞에 고개가 사배고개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계명봉, 왼쪽으로 가면은 갑오봉, 장군봉입니다. 갑오봉, 장군봉 갔다가 장군샘으로 해서, 어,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요 길은 지금 내려온 길인데요. 요 길로 직진하면은 고당봉까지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이 점 사 킬로미터고요. 물론 뭐 가다가 장군샘에서 장군봉으로도 갈 수가 있겠는데요. 자, 사배고개를 뒤로 하고 범어사 경내로, 어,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련암까지 내려왔습니다. 지장도량 청련암. 청련암 뭐 들어가 보지는 않을 건데, 어, 청련암과 관련되는 그 금정 팔경도 있거든요. 청년야우입니다. 청련암에서 바라보는, 바라보는 밤에 비 내리는 모습이 아름답다. 이래서 청년야우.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일곱 시 삼십 분경에 범어사 주차장 출발해서 하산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